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킬 줄 믿습니다. 오늘은 잔칫집과 초상집이란 제목을 가지고 전도서 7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이름과 기름을 비교하죠. 기름은 그 당시 재산을 대표하는 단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재산을 대표하는 단어이고 또 부의 척도가 되기도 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어떤 게 해당될까요? 아마 자동차 정도 될까요? 자동차는 재산의 일부죠. 하지만 자동차가 이 사람이 어떤 차를 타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얼마나 잘 사느냐를 볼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기름도 그 당시에 그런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좋은 기름을 가졌다라는 것은 뭐예요? 많은 부를 갖고 행사하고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기름과 뭘 비교해요? 이름을 비교해요. 이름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름을 보는 호칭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 이름은 한 사람의 인격을 대변하는, 다르게 말하면 하나의 명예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많은 소유를 갖는 것보다 뭐가 좋다는 거예요? 좋은 인격과 성품과 명예를 갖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죠. 여러분 셰익스피어를 아실 거예요. 아마 세계적인 대문으로 알려져 있는데 셰익스피어가 쓴 희곡에 보면, 오셀로라는 희곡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내 지갑을 훔치는 것은 내 쓰레기를 훔치는 것이다. 그러나 내 이름을 훔치는 것은 내 목숨을 훔치는 것이다. 지갑을 훔치는 것. 다르게 말하면 소유를 훔치는 것은 쓰레기를 훔치는 거다. 다르게 말하면 이 소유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게 훨씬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내 이름이에요. 왜냐하면 이름이 바로 내 목숨이기 때문에 나의 명예, 나의 인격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럼 요즘 오늘날 우리 현대사회는 어떨까요? 우리 현대사가 추구하는 가치관과는 이건 매우 다른 거죠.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야, 명예가 먹을 걸 주냐, 입을 걸 주냐. 명예보다 소유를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럼 어때요? 여러분 정말 명예와 소유, 이 둘 중에 뭐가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뭘 더 소중히 여깁니까? 정말 현대사회 가리키면 세상에 가리키면 소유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실제로 그럴까요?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는지 조사를 한번 해본 적이 있대요. 그런데 이 소유란 것은 불행해질 확률을 낮출 수는 있어요. 우리가 소유가 있다면 우리는 덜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유가 많다고 해서 행복해질 수는 없다는 결론이 나왔어요. 일리가 있죠. 소유가 무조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소유가 있어야죠. 소유가 있을 때 정말 우리가 먹을 것이 있고 무엇인가 소유가 있을 때 불행해질 확률은 분명히 낮아집니다. 하지만 소유가 많다고 해서 반드시 반드시 행복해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싸이라는 가수를 아세요? 싸이? 박재상 씨죠. 본명은. 이 싸이라는 가수가 한때 강남 스타일이라는 노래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강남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44억 뷰, 그러니까 44억 명이 본 거예요. 전 인류가, 지구인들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거의 모든 지구인들이 본 거예요. 이로 인해서 엄청난 부를 쌓게 되죠. 엄청난 인기를 누리게 되죠. 여러분들이 만약 가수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든 가수, 여러분들이 만든 노래가 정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야, 부럽다. 나도 저런 삶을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대요. 싸이라는 사람이 이제 나중에 이렇게 인터뷰한 걸 봤는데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이 강남 스타일을 성공한 다음이래요. 이 엄청난 성공을 이뤘지만 이 엄청난 성공이 자기를 완전히 어둠 속으로 몰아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데뷔한 다음에 강남스타일이란 노래가 나오기까지 10년 동안 활동했는데 그 사이에 단 한 번도 슬럼프가 오지 않았대요. 그런데 이 당시에 슬럼프가 왔대요. 그리고 그 당시 만들었던 Daddy라는 노래는 타임지에서 올해 최악의 노래로까지 뽑히기까지 했대요. 최악의 노래. 나중에 너무 힘들어서 돌아봤대요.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돌아보면서 그 당시 자기가 엄청난 인기를 얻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이룬 인기와 위치와 성공, 그것을 유지하는 데만 집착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성공을 유지해야지, 이것들을 유지해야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무엇을 해도 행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이 싸이라는 가수는 늦게 음악을 시작을 했어요. 집안의 반대도 있었고 대학 때는 다른 전공을 했어요. 근데 몰래 음악을 했어요. 근데 자기가 그때 왜 했느냐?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이 자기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웃는 모습을 보면 행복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이 성공이 이 행복을 잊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뭐라고 얘기하냐면 행복이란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나로서 걸어가는 것, 그것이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공감이 됐어요. 여러분, 좋은 기름, 정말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정말 좋은 기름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좋은 이름이에요. 좋은 이름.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 내 인생에서 정말 깊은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 그 사람은 내 주위에 많은 것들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인격을 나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 정말 내 인생에 깊은 영향력을 미친 사람은 누구냐면 좋은 기름이 아니라 좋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렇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옥한흠 목사님 제 인생에 깊은 영향을 미쳤던 분이에요. 근데 옥한흠 목사님이 대형교회 목사라서 저 인생에 영향을 미칠 게 아니에요. 그분이 가졌던 인격이나 정말 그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살려는 그런 삶의 태도가, 그분의 그런 모습들이 제게 영향력을 미친 거거든요. 여러분, 정말 좋은 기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행복을 보장해 주지 못해요. 오히려 참된 행복과 정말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건 뭐예요? 좋은 이름이. 그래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좋은 이름을 추구하는 사람인지 좋은 기름을 추구하는 사람인지 한번 정직히 돌아보고, 바라기는 우리가 좋은 이름을 추구할 줄을 아는 사람이 되기를, 그리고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늘 하루 노력하는 사람이 되기를, 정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